네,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과학 카드놀이 프로젝트를 진행한 카드놀이 팀의 김민영, 이자인, 그리고 저는 발표를 맡은 이승재입니다. 저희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사전 기획부터 알파, 베타 버전까지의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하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프로젝트를 한마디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똑똑한 승영이와 마법사 멀린이 함께하는 카드와 AR을 활용한 과학 키트입니다. 저희가 다음과 같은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이유에는 다음 보시는 표는 에드거 데일이라는 사람이 이제 만든 학습의 원추 이론이라는 표인데 학습에 체험을 하면서 학습을 하는 것이 기억이 많이 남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보여주고 싶어서 표를 집어넣었고요. 이런 체험식 교육의 문제점은 다만 이제 키트를 구매하는 등의 비용이 추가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키트가 큰 부피가 차지하는 경우가 있고 그런 파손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저희는 AR을 활용하여 해결을 하고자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다음과 같이 한 3개의 컨텐츠를 조사를 하였고, 이 컨텐츠들에서 저희가 장점과 단점들을 다음과 같이 추리게 되었습니다. 이 추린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좀 더 몰입감을 주기 위해서 재미있는 스토리를 추가하였고, 그 다음에 AR을 활용하여 체험을 하면서 직접 플레이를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개발 도구는 다음과 같은 것들을 사용하였고, 전체적인 소스 관리는 소스트리를 사용하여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초등학생들이 이제 주 타겟층이다 보니까 좀 더 밝은 색깔을 쓰기 위해서 노력을 하였고, 그 다음에 에스코어 드림이라는 좀 가시성이 좋은 폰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기획 때 이제 만든 플로우 차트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플로우 차트를 구성을 한 다음에 저희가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역할을 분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민영님께서는 프로젝트 기획과 프로젝트 관리, 그 다음에 회로가 작동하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로직을 구현을 해주셨고, 그 다음 저 같은 경우에는 씬에 들어가는 기능들과 UI 작업, 사운드, 애니메이션 작업 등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인님께서는 3D 모델, 마커 디자인 제작, 캐릭터 모델 제작, UI 디자인 등 디자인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약 6주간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밟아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였고요.
네, 사전 기획을 통해서 나온 아이디어를 저희가 데모 기간 동안 이 기능이 실제로 구현이 가능한 기능인지를 테스트를 하는 기간을 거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AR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이미지 라이브러리에 prefab을 띄우는 것과 회로가 작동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것 두 개를 합쳐서 마지막에 보시는 AR 씬에서의 작동 구현을 저희가 확인을 함으로써 다음과 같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확신을 얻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 기간 동안을 통해서 저희가 전체적인 씬들을 붙였고요. 그 다음에 하나 스테이지에 실제 플레이 가능한 게임을 구현을 한 다음에 알파 버전과 베타 버전을 거치면서 저희가 전체적인 UI를 다듬고 스테이지를 추가하는 등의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 이제 베타 버전을 거치고 나온 프로젝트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통해서 간단히 씬들에서 작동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다시 PPT로 돌아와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했던 고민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어떻게 틀죠? 네, 저희 프로젝트를 먼저 실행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권한을 얻고 인트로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인트로 영상을 지난 다음에 타이틀 씬이 나오게 되는데 다음과 같이 도움말을 볼 수 있고, 저희가 이야기 모드와 자유 모드 두 가지 중 현재는 이야기 모드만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스테이지를 선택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스토리가 나오게 되고요. 초등학생들이 대상이니만큼 좀 더 쉬운 내용을 활용하여 승영이라는 캐릭터와 마법사 멀린이라는 캐릭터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중간중간 애니메이션을 삽입을 함으로 초등학생들이 집중력을 가지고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AR 씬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음과 같이 승영이가 나오면서 이번 스테이지에서 클리어해야 되는 퀘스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고 들어가게 됩니다. 해당 마커를 인식하게 되면 이렇게 회로가 나오게 되고요. 회로에 특정 마커를 갖다 대면 다음과 같이 회로가 연결이 되면서 스테이지가 클리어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스테이지를 진행해 나감에 따라서 새로운 소자들을 추가를 하였고 단순 반복되는 작업들을 피하기 위해서 각 스테이지마다 하나씩의 새로운 조작 방법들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clear를 하기 위해서는 회로가 완성된 후에 위에 있는 스위치 버튼을 눌러야 전구가 작동을 하고 clear를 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모르는 과정이 생겼을 경우에는 좌측 상단에 물음표 표시를 누름으로써 다시 한번 승영이가 나오면서 퀘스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가변 저항을 통하여서 빛의 밝기를 밝게 하면 clear가 되는 조건입니다. 저희가 각 챕터의 스테이지를 끝까지 clear를 하게 되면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이론, 해당 챕터에서 사용한 소자에 대한 간단한 이론들을 다음과 같이 집어넣어 놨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 챕터에서는 바람이라는 컨셉을 잡아서 모터라는 새로운 object 소자를 등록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첫 번째 챕터에서는 꼬마 전구를 주제로 삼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모터를 주제로 삼은 이유는 저희가 직접 서점과 인터넷 등을 통하여서 초등학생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과학 교과서를 분석을 하였고 초등학교 6학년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전기의 이해라는 부분에서 나오는 전구의 직렬 연결, 병렬 연결, 그리고 전자석에 대한 내용들을 저희가 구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소자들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챕터 2까지 구현이 되어 있고 챕터가 끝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안내문이 뜨게 됩니다. 다시 이제 PPT로 돌아와서 각 씬별로 자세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먼저 저희가 처음 이제 앱을 실행하게 되면 AR 카메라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 카메라에 대한 권한을 얻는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스토리 씬에서 이제 AR 씬으로 넘어가는 과정 가운데 이게 뜨게 되어서 좀 집중도를 저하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스크립트를 통하여서 앱이 실행되는 초반에 놔둠으로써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해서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인트로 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영상을 처음에 집어넣었었는데 이게 씬이 로딩되는 과정 가운데서 좀 앞부분이 끊기는 현상들이 있어서 처음에 저희가 이거를 좀 해결하고자 영상의 이제 크기를 줄였는데 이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아서 저희가 앞부분에 이렇게 로딩 씬을 집어넣음으로써 이 부분을 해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주 타겟층을 초등학생으로 잡았다 보니까 초등학생들에게 시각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많은 노력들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테이지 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클리어를 하게 되면 이제 스테이지로 다시 돌아왔을 때 도장이 날아와서 찍히고 가려져 있던 캐릭터들이 드러나는 것을 구현을 하였고, 또한 각 챕터가 클리어 될 때마다 추가적인 애니메이션을 제공을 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모드에서도 중간중간 애니메이션을 삽입을 함으로써 초등학생 친구들이 내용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였고, 그 다음에 스터디 씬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글이 많이 들어가는 이론이 아닌 좀 더 그림을 사용해서 학생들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AR 씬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이제 2D 이미지를 많이 사용을 하였고 클리어 애니메이션 등을 통하여서 좀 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AR 파운데이션 관련된 이제 많은 문제들을 경험해 보았고, 그것들을 해결한 과정, 그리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R 마커의 인식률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장 왼쪽에가 이제 저희가 처음에 활용한 이미지인데 인식률이 조금 떨어지게 되어서 저희가 점점 개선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QR코드를 인식을 했고, 소자가 추가가 됨에 따라서 이제 가운데 이제 글자를 집어넣어서 구분을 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저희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AR 카메라를 통해서 봤을 때는 회로와 소자의 위치가 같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 소자와 회로의 위치가 차이가 있어서 회로가 작동하지 않는 문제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거를 world to screen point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실제 회로 월드 좌표를 화면 좌표로 받은 다음에 이거를 2D polygon을 사용해서 그 해당 영역에 들어오면 이 소자를 인식하는 것처럼 저희가 구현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견고한 기획을 바탕으로 저희가 초반에 굉장히 빠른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 그 진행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좀 더 디테일을 다듬는 데 많은 시간들을 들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디자이너님께서 힘을 써주신 덕분에 승영이와 송몰린이라는 오리지널 캐릭터를 만들 수 있었고, 이 캐릭터를 기반으로 하여 재미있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AR 파운데이션의 기능적 한계로 인해서 저희가 마커를 좀 수정했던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AR 파운데이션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익힐 수 있었고, 그 외에 우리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과정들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이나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 있으시면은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차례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마이크 한 번만.
7주 동안 앞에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유니티 처음 이렇게 입문해가지고 7주 동안 교육 받으시면서 7주라 그러셨나요? 네. 이렇게 7주 동안 작업하신 결과물 치고는 굉장히 완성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초등학생이 만약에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면 저도 잠깐 해봤지만 굉장히 흥미롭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보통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이게 교육용 콘텐츠 만들 때 소위 이제 이론 교육 같은 걸 앞에다 두고 이 사람이 뭔가 이해를 하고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던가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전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본인이 실습을 하는 식으로 구성을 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약간 내용이 그게 이제 앞뒤가 바뀐 것 같은데 그런 다른 의도도 있으신 거나 같은데 보통 그렇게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그런 시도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제 실제로 선생님들의 어떤 니즈도 있을 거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좀 코멘트를 주위에 혹시 그 선생님들 말씀 들어볼 사람이 있으시면 그런 말씀을 좀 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방법론을 이렇게 이제 개발해 보셨으니까 다양한 수업 또는 실습 내용에 이런 것들 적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질문 하나 드리자면 지금 이런 컨텐츠를 지금 핸드폰으로 아까 시연하셨는데 패드나 HMD나 이런 쪽으로 확장해 보실 생각은 처음에 없으셨는지, 그럴 계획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예.
네, 지금 현재는 저희가 패드는 이제 빌드 환경을 바꿔주면 이제 진행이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고요. 근데 HMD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직 생각은 못 해본 부분이어서 조금 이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또, 네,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저도 네, 일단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네.
특히 발표 자료 자체도 굉장히 짜임새 있고 세 분의 역할이 잘 분담돼서 굉장히 완성도 높은 발표를 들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도 그냥 의견을 좀 드리자면 만약에 창업을 염두에 두신다면 이런 교육 AR 컨텐츠의 가장 문제가 뭐냐면 부모들이 지갑을 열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랬을 때 이 컨텐츠가 애한테 도움이 되나 안 되나를 뭐 대단한 사람이 어떤 박사님이 뭐 이게 되게 좋대더라라고 하면 그냥 좋은 건데 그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방법은 과거 한 1년 반, 1년 반 정도 전이네요. 전자랜드하고 같이 진행하는 게 뭐가 있냐면 레고 블럭을 이용해서 저런 아이디어를 하니까 레고 블럭이 일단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신빙성이 생기면서 좋아진 거예요. 그러면서 레고 본사에서 한국에 와가지고 이건 뭐지? 그러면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레고 본사랑 같이 마케팅을 했어요. 그러니까 globally 이렇게 신뢰도도 확 올라가면서 갑자기 너무 잘 되셔가지고 굉장히 성공하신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뭐 하신 분이냐면 그냥 학교에 과학 선생님 같은 거 하시다가 이제 지금 만드신 것처럼 전기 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불 들어오게 하고 뭐 모터로 되는 자동차 왔다 갔다 하게 하고 뭐 이런 걸 했었는데 그거를 레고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한 것 같고 되게 잘 성공하신 케이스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아이디어만 더 덧붙이면 그래픽적인 완성도도 상당히 흥미롭고 또 세 분이 완성도 있게 잘 하신 것 같아서 저는 그런 것도 어떨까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더 말씀하실 분 계실까요?